천구백팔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 오스트리아 니더웨스터라이히주 암슈테텐 십팔 세 소녀 엘리자베스 프리츨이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눈을 떴습니다. 당시 엘리자베스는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에 쓰러져 있었고 몸과 머리는 흙먼지로 더럽혀져 있었습니다. 이어서 엘리자베스는 멀리서 물이 천천히 떨어지는 소리와 가까운 곳에서 쥐와 벌레가 기어다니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곧 엘리자베스는 자신이 어둡고 습한 지하실에 홀로 감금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습니다. 엘리자베스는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몰라 당황해했고 바로 지하실에서 나가는 문을 찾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엘리자베스가 자리에서 일어났을 때 그녀는 바닥에 연결된 쇠사슬이 철컹철컹하며 울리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자신의 발이 차가운 쇠사슬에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너무 놀란 엘리자베스는 자리에 주저앉아 도와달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녀가 비명을 지르자마자 누군가가 엘리자베스의 목소리를 들은 것이었는지 갑자기 지하실 문이 천천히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지하실 문이 열리자 삐걱거리는 소리와 함께 누군가가 나무 계단을 따라 지하실로 내려왔습니다. 계단에서 내려온 남자는 손전등으로 엘리자베스를 비추며 조용히 하라고 소리쳤습니다. 너무나 익숙한 목소리에 놀란 엘리자베스는 괴한의 얼굴을 살펴보았는데 놀랍게도 손전등을 들고 있었던 남자는 엘리자베스의 아버지 요제프 프리츨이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너무 놀라 당황해하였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버지를 빤히 바라보았습니다. 아버지 요제프는 손전등을 들고 천천히 딸에게 다가왔고 사악한 미소를 지으며 이제부터 여기에서 지내게 될 것이라고 그녀에게 속삭였습니다. 같은 시간 엘리자베스의 어머니 로즈마리는 딸이 집으로 돌아오지 않은 것을 이상하게 생각했고 즉시 남편 요제프에게 엘리자베스가 어디 있는지 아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요제프는 아내 로즈마리에게 또 딸이 가출한 것 같다고 말하며 이번엔 신경 쓰지 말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정말로 당시 엘리자베스는 친구들과 함께 몇 번이나 가출한 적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엘리자베스는 최근에도 친구와 함께 가출하여 한 달 만에 집으로 돌아온 적도 있었습니다. 결국 이번에도 어머니 로즈마리는 딸이 스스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났는데도 엘리자베스가 집으로 돌아오지 않자 어머니 로즈마리는 바로 경찰서로 찾아가 딸이 사라졌다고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즉시 사라진 소녀 엘리자베스를 찾기 위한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의 수색에도 불구하고 엘리자베스의 행방을 찾지 못했고 그녀의 친구들도 엘리자베스를 본 적이 없다고 진술했습니다. 결국 엘리자베스의 어머니 로즈마리와 아버지 요제프는 최악의 상황까지 생각해야만 했습니다. 며칠 뒤 부부의 집에 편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이 편지는 부부의 집에서 약 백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도시 브라우나우아민에서 보낸 편지였습니다. 놀랍게도 편지를 쓴 사람은 사라진 딸 엘리자베스였는데 편지의 필체를 확인해 본 결과 정말로 이 편지는 엘리자베스가 작성한 것이었습니다.
편지에서 엘리자베스는 가족과 함께 사는데 지쳤다고 말했고 지금 친구와 함께 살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편지에 앞으로 절대 자신을 찾지 말라고 경고하는 글을 썼습니다. 엘리자베스는 만약 부모님이 자기 말을 무시하고 경찰과 함께 계속해서 자신을 찾으러 다니면 바로 이 나라를 떠난 뒤 다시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요제프는 바로 딸의 편지를 엘리자베스의 실종 수사를 담당하는 형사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아버지 요제프는 경찰에게 평소에 딸이 이상한 종교에 심취해 있었다고 이야기했고 아마도 딸이 사이비 종교에 가담하여 가출했을 것이라고 진술합니다. 당시 경찰은 수시로 가출한 엘리자베스를 붙잡아 집으로 데려다 주었기 때문에 엘리자베스가 상습적으로 가출을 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엘리자베스가 편지에 더 이상 자신을 찾지 말라고 쓴 것을 근거로 경찰은 그녀가 실종된 것이 아닌 아버지 요제프의 말처럼 사이비 종교에 가담하여 가출한 것으로 결론지었습니다. 이렇게 경찰은 엘리자베스 실종 사건을 단순 가출 사건으로 보고 바로 수사를 종결시켜 버렸습니다. 하지만 당시 사이비 종교에 빠져 가출했다던 딸 엘리자베스는 홀로 부부의 집 지하실에 감금되어 있었습니다. 사건 발생 당일인 천구백팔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 아버지 요제프 프리츨은 엘리자베스 프리츠를 집 지하실로 데려갔습니다. 요제프는 몇 년 동안 가족들 몰래 집 지하실에 비밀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드디어 지하실이 완성되었고 마지막으로 아버지 요제프는 지하실 입구 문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문이 너무 크고 무거워 요제프 혼자 설치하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요제프는 딸 엘리자베스에게 문을 옮기고 설치하는 것을 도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아버지 요제프의 말에 딸 엘리자베스는 한숨을 쉬며 알겠다고 말했습니다. 요제프는 엘리자베스에게 문을 잡고 있으라고 했고 요제프는 딸이 문을 잡고 있는 동안 문을 틀에 맞췄습니다. 이렇게 지하실 문은 성공적으로 제자리에 설치되었습니다. 요제프는 딸에게 고맙다고 말했고 아버지의 말에 엘리자베스는 아무 말도 없이 등을 돌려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요제프는 딸이 등을 돌리자마자 미리 준비해둔 수건을 꺼내 딸 엘리자베스의 얼굴에 대었습니다. 당시 요제프가 꺼낸 수건은 마취제인 에테르가 묻어있는 수건이었습니다. 잠시 후 엘리자베스가 기절한 것을 확인한 요제프는 딸을 지하실로 데려가 수갑을 채운 뒤 바닥에 있는 쇠사슬에 묶었습니다. 이렇게 딸 엘리자베스는 친아버지의 손에 자기 집 지하실에 감금된 것이었습니다. 며칠 뒤 요제프는 딸이 가출한 것으로 꾸미기 위해 엘리자베스에게 집에서 스스로 가출했다는 편지를 쓰라고 협박했습니다. 겁에 질린 엘리자베스가 편지를 작성하자마자 요제프는 편지를 들고 집에서 약 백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도시 브라우나우 암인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브라우나우 암인에 도착한 요제프는 딸이 이곳에서 편지를 보낸 것으로 꾸미기 위해 브라우나우 암인에서 집으로 엘리자베스가 작성한 편지를 보냈습니다. 정말 요제프의 계획대로 경찰은 딸의 편지를 보고 수사를 종결했고 이후 이십사 년 동안 딸 엘리자베스의 행방을 찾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사건의 주인공 엘리자베스 프리츨은 천구백육십육 년 사월 육일 어머니 로즈마리와 아버지 요제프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당시 엘리자베스의 아버지 요제프는 평범한 남자가 아니었습니다. 요제프는 삼십 대 중반이 되었을 때 이미 추행과 음란물 유통 및 사기, 그리고 방화 등의 전과 기록이 있었습니다. 특히 요제프는 힘없는 여성들을 대상으로 수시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결국 요제프는 엘리자베스가 태어난 지 일 년 뒤인 천구백육십칠 년 부녀자를 추행한 혐의로 체포되어 십팔 개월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어처구니없게도 요제프는 극악무도한 범죄를 저질렀으나 아주 가벼운 형량을 선고받았고 십팔 개월 중 십이 개월만 복역하고 석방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엘리자베스가 열한 살이 되었을 때 아버지 요제프는 딸에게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제프는 엘리자베스가 항상 어디에 있는지 알고 싶어 했고 종종 몰래 딸을 미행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엘리자베스가 소년과 이야기를 하면 바로 그녀를 끌고 집으로 가 강제로 방에 가뒀습니다. 그리고 요제프는 엘리자베스와 이야기한 소년을 협박해 다시는 딸에게 접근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런 행동이 계속 반복되자 엘리자베스는 아버지의 간섭에서 벗어나기 위해 몰래 집에서 나와 친구와 함께 다른 도시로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집에서 가출한 엘리자베스는 얼마 못 가 경찰에게 붙잡혔습니다. 엘리자베스는 집으로 돌아가기 싫다고 경찰에게 이야기했으나 경찰은 그녀의 말을 무시하고 바로 엘리자베스를 집으로 보냈습니다. 그 이후에도 계속 엘리자베스가 가출을 하자 아버지 요제프는 딸의 가출을 막기 위한 특단의 조치를 취하기로 합니다. 처음에 아버지 요제프는 거주하고 있는 집 지하에 거대하고 미로 같은 지하실을 건설했습니다. 하지만 요제프는 이에 만족하지 않고 지하실을 더 크게 확장했습니다. 요제프는 성공적으로 지하실을 확장했고 확장된 공간 위에 임대할 아파트를 지어 지하실의 존재를 감쪽같이 숨겼습니다. 당시 부동산 사업으로 큰돈을 번 요제프는 자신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 아낌없이 돈을 투자했습니다. 사건 발생 일 년 전인 천구백팔십삼 년 드디어 요제프의 지하실이 완공되었습니다. 지하실은 방마다 조명이 달려 있었으며 각 방은 서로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엘리자베스를 통제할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완벽한 지하실을 건설한 요제프는 이제 딸을 지하실에 가둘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일월 이십팔 일 또다시 엘리자베스가 집에서 가출했습니다. 요제프와 그의 아내 로즈마리는 딸이 또 사라졌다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한 달 뒤인 천구백팔십사 년 이월 경찰은 엘리자베스를 비엔나에서 발견했다고 부부에게 통보해 주었습니다. 당시 엘리자베스는 친구와 함께 식당 종업원으로 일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경찰에게 붙잡힌 그녀는 집에 돌아가기 싫다고 말하며 심하게 저항했습니다.
하지만 엘리자베스는 바로 경찰서로 끌려갔고 경찰의 연락을 받은 요제프는 바로 경찰서에 방문하여 가출한 딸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요제프는 딸에게 다시는 가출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고 말하며 딸을 협박했습니다. 아버지 요제프는 딸을 지하실에 가둘 생각으로 이야기한 것이었는데 당시 딸은 요제프의 속마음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평소처럼 엘리자베스는 아버지의 말을 무시했고 집에 도착할 때까지 요제프와 단 한마디도 나누지 않았습니다. 사건 발생 세 달 전인 천구백팔십사 년 오월 엘리자베스는 아버지에게 이제 곧 성인이 되니 독립해 집에서 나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녀는 집에서 약 칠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도시 린즈에 집을 구할 예정이었고 그곳에서 일할 직장도 이미 알아본 상태였습니다. 엘리자베스의 독립선언에 요제프는 이젠 정말 머뭇거릴 틈이 없다고 생각했고 드디어 요제프의 가슴속에 숨겨져 있었던 사이코패스적 성향이 고개를 든 것이었습니다. 원래 요제프는 딸이 정신을 차릴 때까지 잠시만 지하실에 감금할 예정이었으나 딸의 독립선언 때문에 요제프는 계획을 변경하여 영원히 딸을 지하실에 가두기로 결심합니다. 드디어 세 달 후인 천구백팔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 요제프는 딸 엘리자베스를 지하실에 감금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지하실에 감금된 엘리자베스는 지하실에서 이십사 년 동안 한 번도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곧 성인이 되었으나 요제프의 말을 거역하지 못했고 그 결과 요제프의 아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엘리자베스의 첫째 아이는 유산됩니다. 감금 사 년째인 천구백구십팔 년 엘리자베스는 커스틴이라는 이름의 여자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이후 엘리자베스가 출산할 때마다 요제프는 출산에 관한 책과 아이를 키우는 데 필요한 물건들을 선물했습니다. 이렇게 엘리자베스는 햇빛 한 점 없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홀로 총 일곱 번의 출산을 했습니다. 감금 육 년째인 천구백구십 년 엘리자베스의 둘째 아이인 스테판이 태어났고 감금 팔 년째인 천구백구십이 년 엘리자베스는 세 번째 아이인 리사를 낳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세 번째 아이 리사는 선천적으로 심장질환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대로 지하실에 둔다면 분명 리사는 세상을 떠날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요제프는 세 번째 아이 리사를 구하기 위해 기발하고 어처구니 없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습니다. 요제프는 엘리자베스에게 리사를 구할 방법이니 즉시 편지 한 통을 작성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놀랍게도 편지의 내용은 엘리자베스가 딸 리사를 키울 수 없게 되어 몰래 부모님의 집에 두고 간다고 쓰여 있었고 리사의 몸이 좋지 못하니 바로 병원에 데려가 달라고 부탁하는 글이 작성되어 있었습니다. 요제프는 엘리자베스가 작성한 편지와 함께 리사를 바구니에 넣은 뒤 집 문 앞에 두고 스스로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잠시 후 초인종 소리를 듣고 집안에서 엘리자베스의 어머니이자 요제프의 아내 로즈마리가 나왔습니다. 로즈마리는 집 앞에 놓여있는 아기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 아기가 담긴 바구니에 들어있는 편지를 보고 한 번 더 놀랐습니다.
로즈마리는 남편 요제프에게 가출한 딸 엘리자베스가 집에 왔다 갔다고 말했고 바구니 속 아이가 엘리자베스의 딸이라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로즈마리와 요제프는 이렇게 리사를 자신들이 거두어 키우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요제프의 과거 수많은 범죄 이력 때문에 아이의 입양이 거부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오스트리아는 십오 년이 지나면 범죄 기록을 말소시켜 주었기 때문에 이미 요제프의 범죄 기록은 서류상에서 완전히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그 때문에 요제프는 엘리자베스의 딸 리사를 입양하는데 아무런 법적 문제가 없었고 심지어 당국으로부터 재정적인 지원까지 받았습니다. 이렇게 요제프는 쉽게 리사를 입양했고 즉시 리사를 병원으로 데리고 가 그녀의 심장 질환을 치료해 주었습니다. 한편 지하실에 감금되어 있었던 엘리자베스는 그곳에서 커스틴과 스테판을 키우며 정말 평범한 엄마의 삶을 살았습니다. 요제프는 엘리자베스와 두 아이를 위해 지하실 크기를 더 넓히고 새 냉장고도 설치해 주었으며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장난감과 애완용 금붕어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요제프는 지하실이 지옥과 같은 공간이 아닌 평범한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시키고자 노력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아이들을 정상적으로 키우기 위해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잠자게 했으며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챙겨주었습니다. 심지어 엘리자베스는 요제프에게 요청하여 아이들을 교육시킬 교재를 받아 매일 아이들에게 읽고 쓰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요제프는 엘리자베스의 노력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고 매일같이 지하실에 내려와 자신의 욕구만 해소했습니다. 감금 십 년째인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네 번째 아이인 모니카가 태어났습니다. 이젠 더 이상 지하실에 공간이 없었기 때문에 요제프는 모니카도 위층으로 데리고 가 셋째 아이 리사를 입양한 방법과 같은 방식으로 넷째 아이 모니카를 입양했습니다. 감금 십이 년째인 천구백구십육 년 사월 엘리자베스는 쌍둥이 마이클과 알렉산더를 낳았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마이클은 심장에 이상이 생겨 태어나자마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렇게 쌍둥이 중 알렉산더만 살아남았고 리사 그리고 모니카와 같은 방식으로 알렉산더도 위층으로 올라갔습니다. 감금 십팔 년째인 이천이 년 드디어 엘리자베스는 마지막 아이이자 일곱 번째 아이 펠릭스를 낳았습니다. 그동안 요제프가 지하실 공간을 좀 더 확장했기 때문에 펠릭스는 위층으로 올라가지 않고 지하실에 남아 엘리자베스의 보살핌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태어나자마자 사망한 여섯째 아이 마이클을 제외하고 위층에는 셋째, 넷째, 다섯째 아이인 리사, 모니카 그리고 알렉산더가 살았으며 첫째, 둘째, 일곱째 아이인 커스틴, 스테판 그리고 펠릭스는 지하실에서 엘리자베스와 함께 지냈습니다. 요제프는 지하실에서 엘리자베스와 함께 사는 아이들을 아래층 아이들, 그리고 지상에서 부부와 함께 살던 아이들은 위층 아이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엘리자베스의 일곱 명의 아이 중 요제프는 엘리자베스의 막내 아들 펠릭스를 제일 이뻐했습니다. 요제프는 펠릭스가 지하실에서 지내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했고 펠릭스를 위층으로 데리고 올 방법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요제프는 펠릭스가 학교에 입학할 때쯤에 엘리자베스와 펠릭스뿐만 아니라 지하실에서 엘리자베스와 함께 살고 있었던 커스틴과 스테판도 모두 위층으로 올라오게 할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제프의 계획은 생각한 것과 다른 방식으로 흘러갔습니다. 감금 이십사 년째인 이천팔 년 사월 십구일 엘리자베스의 첫째 딸인 십구 세 소녀 커스틴이 병에 걸려 혼수 상태에 빠졌습니다. 엘리자베스는 요제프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커스틴을 병원에 데려가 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요제프는 지하실에 구비해 놓은 아스피린을 먹여보라고 했으나 약을 먹어도 커스틴의 증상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엘리자베스는 눈물을 흘리며 만약 커스틴이 죽게 된다면 자신도 딸을 따라갈 것이라고 소리쳤습니다. 결국 어쩔 수 없이 요제프는 마지못해 엘리자베스의 요청대로 커스틴을 데리고 병원에 방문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요제프는 자신을 커스틴의 할아버지라 소개하며 커스틴의 엄마가 병원에 방문할 수 없어 대신 찾아왔다고 말했고 빨리 커스틴을 치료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의사는 커스틴의 병력 조회를 위해 즉시 커스틴의 어머니를 병원에 데리고 와 달라고 요제프에게 요청했습니다. 의사의 말에 요제프는 커스틴의 어머니 엘리자베스가 가출했다고 말하며 자신도 그녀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어쩔 수 없이 병원 측은 경찰에 신고하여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커스틴을 신문하였고 어머니 엘리자베스에 대해 아는 것이 있으면 이야기해달라고 했으나 커스틴은 경찰의 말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요제프에게 커스틴의 어머니 엘리자베스에 관해 물어보았으나 요제프는 매우 당황한 표정을 지으며 횡설수설했습니다. 경찰은 수상한 행동을 하는 요제프를 의심했고 이십사 년 전 이미 종결된 엘리자베스 실종 사건에 대한 수사를 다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이십사 년 만에 경찰은 엘리자베스를 찾기 위한 수색을 시작했고 약 일주일 후 방송을 통해 엘리자베스의 첫째 아이 커스틴이 매우 아프니 집으로 돌아오라는 방송을 오스트리아 전역에 송출했습니다. 같은 시간 엘리자베스는 지하실에 있는 작은 티비를 통해 이 방송을 시청했습니다. 요제프가 지하실로 돌아왔을 때 이미 티비를 보고 흥분한 엘리자베스는 요제프에게 즉시 첫째 커스틴이 있는 병원에 데려가달라고 말했고 데려가주지 않으면 죽어버리겠다고 말하며 요제프를 협박했습니다. 결국 요제프는 엘리자베스를 데리고 병원에 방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렇게 엘리자베스는 이십사 년 만에 지하실에서 나와 첫째 아이 커스틴이 있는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병원에 엘리자베스가 도착하자마자 경찰은 즉시 엘리자베스를 붙잡아 그녀를 커스틴 학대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경찰의 신문이 시작되었으나 처음에 엘리자베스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묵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커스틴을 보호시설로 데려가겠다고 협박하고 나서야 엘리자베스는 눈물을 흘리며 마침내 이십사 년 동안 아버지 요제프에게 당한 일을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엘리자베스의 진술을 들은 경찰들은 믿을 수 없는 그녀의 이야기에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이천팔 년 사월 이십육 일 즉시 경찰은 칠십삼 세 요제프 프리츠를 체포하고 그의 집 지하실에 감금되어 있었던 스테판과 펠릭스를 구출했습니다. 이천팔 년 사월 이십구 일 경찰은 디엔에이 검사를 통해 엘리자베스의 아이들이 모두 요제프의 생물학적 자녀라고 발표합니다. 이천구 년 삼월 십육 일 요제프 프리츠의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요제프의 변호인은 디엔에이 검사 결과 정말로 요제프가 아이들의 생물학적 아버지임이 드러났으나 엘리자베스와 합의하에 아이를 낳고 기른 것일 수도 있다는 어처구니 없는 주장을 했습니다. 검사는 요제프의 변호사의 주장을 반박하기 위해 엘리자베스가 이십사 년간 겪었던 끔찍한 일에 대한 증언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영상을 본 배심원들은 당시 엘리자베스의 이야기를 듣고 오열하며 눈물을 흘렸고 심지어 재판이 잠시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다음 날 재판정에 엘리자베스가 등장했습니다. 요제프의 눈은 잠깐 엘리자베스와 마주쳤고 요제프를 본 엘리자베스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요제프는 엘리자베스의 얼굴을 보자마자 갑자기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죄를 모두 인정했습니다. 모든 죄를 인정한 요제프는 유죄 판결을 받았고 법원은 그에게 십오 년 동안 가석방이 불가능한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엘리자베스와 그녀의 아이들은 구출된 이후부터 다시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가기 위해 집중치료를 받았습니다. 특히 위층 아이들보다 아래층 아이들에 대한 치료가 시급해 보였습니다. 당시 엘리자베스는 어머니 로즈마리가 아버지와 짜고 자신을 감금했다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집 바로 아래 지하실에 자신이 있었는데도 어떻게 이십사 년간 모르고 살 수 있냐고 말하며 어머니 로즈마리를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요제프의 집 일 층에 살고 있었던 세입자들 중 그 누구도 지하실에 엘리자베스가 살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요제프의 지하실은 외부에 노출이 전혀 안 될 만큼 완벽한 공간이었고 방음뿐만 아니라 빛까지 차단된 끔찍한 공간임이 다시 한번 입증되었습니다. 결국 엘리자베스는 몇 년 뒤 어머니 로즈마리를 용서했다고 합니다. 엘리자베스와 그녀의 자녀들은 당국의 보살핌 속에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빌리지 X로 알려진 오스트리아 시골의 작은 마을에 보내졌습니다. 그들은 주기적으로 치료받고 있으며 엘리자베스의 집은 경찰뿐만 아니라 사설경호원까지 배치되어 정말로 안전하게 보호되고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엘리자베스의 가족들을 지켜주기 위해 그녀의 집 근처에 씨씨티비를 설치해 주었으며 언론과 외부인의 접촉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엘리자베스와 그녀의 자녀들은 마을에 완전히 적응하여 친구를 사귀고 연애도 하면서 평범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엘리자베스는 자신을 경호하기 위해 배치된 경호원 중 한 명인 토마스 웨근이라는 청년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커플은 이천십구 년에 결혼했는데 당시 엘리자베스는 오십이 세, 토마스는 이십구 세였습니다. 현재까지도 엘리자베스와 토마스 부부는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감옥에 수감 중인 요제프는 감방 동료들에게 따돌림을 당하고 있고 수시로 폭행도 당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요제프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딸 엘리자베스가 결혼하여 행복하게 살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니 너무 기쁘다고 말했고, 언젠가 만약 석방된다면 딸의 집에 찾아가 그녀와 만나고 싶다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